우크라이나 전쟁 발발 후 가장 적극적으로 군비 증강에 나선 나라는 폴란드입니다. 우크라이나와 국경을 맞대고 있어 위기감이 가장 컸던 건데요. 폴란드 못지않게 위기감이 컸던 나라가 있었으니 바로 독일입니다. 그 이유를 알기 위해서는 먼저 독일의 위치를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독일은 서유럽에서 동유럽으로 이어지는 길목에 있습니다. 우크라이나 이웃인 폴란드와는 국경을 맞대고 있는데요. 러시아로 인해 폴란드의 유사 사태가 발생하면 직접적인 영향권에 들 수밖에 없는 위치입니다. 러시아와는 경제, 그중에서도 에너지 분야를 중심으로 우호적인 관계를 이어왔지만 우크라이나 전쟁 이후 상황은 180도 달라졌습니다. 전쟁의 위험이 성큼 다가오자 독일은 전쟁 발발 사흘 뒤 재무장을 선언합니다. 이른바 시대전환 선언인데요. 나토 방위군의 일부로만 기능했던 독일 연방군을 확대하는 게 주요 내용입니다. 이를 위해 1천억 유로, 우리 돈 150조 원 규모의 특별기금을 만들기로 했는데요. 여기서 그치지 않고 독일 국방부는 본격적인 전쟁 대비 시나리오 작업에 나섭니다. 그래서 나온 게 독일 작전 계획, 일명 오플랜입니다. 독일 작전 계획은 독일과 나토 동맹국의 침략 상황을 가정했다는 점에서 사실상 3차 대전 시나리오로 평가됩니다. 현재 가장 큰 위협인 러시아가 나토 동맹국을 침략할 경우 공동방위 원칙으로 인해 러와 서방 간 전면전이 불가피하기 때문이죠. 독일 작전 계획은 작년 3월부터 작성되기 시작했는데 1년 만에 나온 초안 분량은 1000페이지에 달합니다. 대부분이 기밀이지만 현재까지 알려진 내용은 독일에 대한 직접 공격과 나토 회원국 공격 두 가지 상황을 가정해 독일 내 주요 기반 시설에 대한 방어 전략과 나토 병력 지원 방안을 담고 있습니다. 독일은 러시아와 가까운 나토의 동쪽 측면을 담당하는데 나토 방위 계획에 따르면 러시아와 가까운 국가들의 전시 상황이 발생하면 수십만 명의 병력이 독일로 배치됩니다. 최대한 병력이 빠르게 이동할 수 있도록 이동 경로와 보급로를 확보하는 게 작전 계획의 주요 내용인데요. 독특한 점은 민군 협력을 강조한다는 겁니다.
Zum Beispiel, wenn Einheiten über den Atlantik an einem Seehafen ankommen, müssen sie umgeschlagen werden, sie müssen transportiert werden auf der Schiene oder auf der Straße. Sie müssen gleichzeitig durch verschiedene Bundesländer begleitet werden, durch Verkehrsführung. Und diese Unterstützung wird nur durch die zivile Seite durchgesetzt und umgesetzt.
기존 민간 자원을 최대한 활용해 군비 부담을 줄이고 신속하게 병력을 재배치하겠다는 건데 특히 물류와 에너지 기업의 지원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독일 작전 계획은 독일 일부 지역에서 테스트 중이며 지속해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 작전 계획이 눈길을 끈 건 2차 대전 당시 나치 독일군과 소련군으로 혈투를 벌였던 독일과 러시아가 다시 충돌할 가능성을 담고 있기 때문인데요. 2차 대전 패전국인 독일은 냉전 이후 국방비를 꾸준히 줄여왔습니다. 1955년 창설된 연방군 역시 거의 방치되다시피 했습니다. 2011년에는 징병제마저 폐지했습니다. 반면 러시아는 푸틴 체제 들어 군비 확장에 힘을 쏟아왔는데요. 2014년 크림반도 강제합병과 2022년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전 세계에 무력을 과시했죠. 이런 러시아를 바라보는 독일의 위기의식은 큽니다. 독일 작전계획 책임자는 위협 상황은 공포 시나리오가 아닌 현실의 일부라며 러시아가 연간 탱크 1,500대를 생산해 우크라이나에 모두 보내지 않고 창고로 보내며 군대를 재편하고 있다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독일이 군비 확장에 나서자 러시아는 여러 차례 불쾌감을 표했습니다. 최근에는 유럽 전역이 사정권에 드는 중거리 미사일 오레시니크 대량 생산 방침을 밝히며 10년 내 나토와 충돌할 가능성을 언급하기도 했습니다. 날로 커지는 러시아의 위협에 대비하기 위해 독일이 넘어야 할 장애물은 적지 않습니다. 밖으로 우방 미국에선 트럼프 당선으로 대외 정책 변화가 예고되고 안에서는 강력한 국방 정책을 추진해온 숄츠 총리가 최근 의회에서 불신임되면서 리더십에 타격을 입었습니다. 경기 침체로 재정 부담이 커지면서 내년 국방 예산 증액폭은 기대를 밑돌았습니다.